안녕하세요, 엘타입니다. 현재 아레나 메타를 보면 역대급 개판이 아닐 수 없는데요. 왜, why? 사기 쿠키가 한꺼번에 셋이 나왔기 때문이다. 먼저 밸런스 붕괴 딜러 뱀파이어, 그리고 역대 최고의 광역 딜러 에스프레소, 마법사탕과 함께 사기 쿠키가 둘이나 탄생을 했는데 삼십 강을 달고 오면 무서운 폭딜이 나옵니다. 하지만 가장 무섭고 짜증나는 쿠키는 저는 휘낭시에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뚫기 어렵기 때문인데 휘낭시에 성능을 평가했을 때 와일드베리를 능가하는 사기 탱커다, 무조건 스페셜 뽑기로 등급을 올려야 된다 말씀드렸죠. 호위에 붙어있는 피해 감소와 치피감, 이것도 말이 안되지만 보호막이 이게 진짜 말이 안됩니다. 퓨어바닐라 보호막을 보시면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인데 이게 받는 쿠키 기준이에요. 탱커보다 피통이 낮은 딜러는 보통 약한 보호막을 받는데 휘낭시에 보호막 기준은 시전자 최대 체력의 십이 점 칠 퍼센트, 휘낭시에 체력이 약 삼십삼만이라고 했을 때 에스프레소 체력이 약 십사만이면 퓨바한테 받는 보호막은 약 이만 팔천인데 휘낭시에한테 받는 보호막은 약 사만 일천구백, 거기에 절대 지워지지 않는 보호막이기 때문에 성능이 너무 월등하다. 현재 아레나는 초월 등급과 마법사탕 강화가 높을수록 많이 유리해요. 돈으로 누가 더 잘 패냐 싸움이 되었는데 방어율이 좀 올라간 대신 전체적인 아레나 승률이 내려왔고 점수 올리는 게 많이 어려워졌다. 하루 정도 점수 꼬라박으면서 최적화한 덱이 하나 있어요. 이런 메타를 깰 수 있는 덱이 있나, 스펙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덱이 있나 연구를 해봤는데 초월 등급과 마법사탕 강화를 무시하고 이길 수 있는 덱 하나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덱의 핵심 원리는 아포가토예요. 아포가토의 버프 금지를 활용하는데 상대 휘낭시에와 같은 타겟을 잡습니다. 핵심 사기 스킬 호의를 아포가토의 버프 금지 스킬로 카운터 친다. 이게 발상의 시작이고요. 금화 일, 이 구간 기준 전투력 백오십만 이상일 경우 거의 대부분 올공 에소를 사용해요. 현재 메타 덱이라고 할 수 있는데 휘낭시에와 와일드베리 버프를 금지하면서 호의받는 올공 에소를 저격한다. 에스프레소 초살이 가능하도록 흑당 올공 세팅에 호의까지 받도록 세팅을 했습니다. 크리가 안 뜨면 상대 올공 에소를 가끔 재수없게 초살이 안 나온 경우가 있는데 그런 판은 그냥 지시면 되고, 나보다 강력한 유저 상대로 승률이 오십 퍼센트만 나와도 점수가 많이 오르는데 상대는 압도적인 초월 체급에 에스프레소 뱀파이어 마법사탕 삼십 강을 들고 오는데 마법사탕 하나도 안 쓰는 덱으로 승률 오십 퍼센트를 노릴 수 있다? 완전히 남는 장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영법은 기존 전투력 백오십만 이상을 노려주시고 전투력 백사십만 이하를 상대할 때는 기존 올공 에소 정석 덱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최근 유행하는 흑당 샤벳 덱 등으로 대처를 하고요. 흑당 샤벳 저는 이모님 덱을 쓰고 있는데 자세한 공략은 공카 팁 게시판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다른 흑당 샤벳 덱 공략을 참고하셔도 되고요. 최근 스펙이 승패에 미친 영향이 크고 세부 세팅들도 다 달라서 아레나 덱 연구가 쉽지 않은데요. 시즌도 얼마 남지 않았고 결과에 대해서 제가 책임져 드릴 수 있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친선전으로 충분히 테스트해보시고 나와 잘 맞는다 싶을 때 이 덱을 쓰면 되겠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보시지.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빛이 인도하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무럭무럭 자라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그분의 뜻대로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보시지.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라라.
목마르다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성기사의 수치다. 이성의 승리입니다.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사라라.
목마르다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성벽을 지켜냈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도망쳐보시지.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모조리 날려주마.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고국의 영역 무럭무럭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라라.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모조리 날려주마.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그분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빛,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목마르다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참으로 강한 군대를 가지고 계시군요.